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골프가 편한 그날까지 이지골프의 양한성 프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주 재밌는 건데요. 다들 골프를 잘 치시잖아요. 잘 치는데 어느 골프장 가면은 굉장히 대코보코가 심한 골프장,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셔서 제가 주제를 오늘은 트러블 샷으로 했습니다. 말 그대로 트러블 샷은 참 어렵죠. 평지에서는 누구나 공을 다 치죠. 자, 이제 제가 가장 트러블 샷에서 어렵다는 내리막 샷. 그 클럽을 많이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백 미터가 남든 백오십 미터 남든 한 클럽씩 더 짧게 잡아주던가 그 클럽을 쓰셔도 됩니다. 반스윙을 하는데도요. 사람들이 이제 내리막이니까 공이 덜 갈 것 같으니까 한 클럽을 더 잡아버려요. 땅볼로 굴러갈 거 계산을 해서. 근데 내리막 샷에서는 탄도가 낮고 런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굳이 한 클럽을 더 안 잡으셔도 됩니다. 제 클럽으로 부드럽게 쳐도 되고 한 클럽을 짧게 쳐도 크게 무관합니다. 그래서 공의 위치는 어딥니까? 모든 분들이 공의 위치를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특이 상황에서 내리막 라이, 오르막 라이, uphill, up down에서 물어보면 설명을 제가 처음에 다 해드렸어요. 아, 공이 어느 쪽에다 놔라, 어느 쪽에다, up down은 어느 쪽 이러면은 가시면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가장 아마추어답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음, 공의 위치를 외우지 마세요. 그냥 내가 서가지고 높은 쪽에 공을 놓으세요. 배꼽을 기점으로. 자, 내리막이다. 내리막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공의 위치가 어딜까요? 배꼽에서 하나 뒤쪽. 그죠? 오르막이다. 어? 배꼽에서 하나 오른쪽. 높은 쪽에 공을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나이에서 잊어먹지 않겠죠? 아, 내가 어드레스 했는데 울퉁불퉁해. 내가 서봤어요. 뒤쪽에 높으면 높은 쪽, 앞쪽에 높으면 높은, 무조건 높은 쪽에 공 한 개를 놓으세요. 반 개에서 한 개 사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내리막 샷을 할 건데요. 아, 멋있게 폼 잡죠? 분명히 굴러갑니다. 아니면 뒷땅을 퍽 쳐서 포 앞에 떨어지던가. 간단합니다. 내리막 샷은 공을 반족장 정도를 빼주세요. 빼주시고 왼다리 중심으로. 그리고 스윙은 어떻게 하느냐. 이 경사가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은 이 경사를 타가지고 공을 높은 쪽에 놓고 경사를 타가지고 어깨 위주의 스윙을 따라가 주세요. 골반을 늘리려고 하다 보면 뒷땅이 나오거나 땅으로 굴러갑니다. 이 삼각형의 스윙이죠. 내리막 스윙이야말로 어깨, 어깨하고 여기까지 제가 했습니다. 이게 풀스윙입니다. 만약에 삼각형을 하고 잘 해놓고도 들어버리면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만한 경사에서, 이만한 경사에서, 자, 평지에서 풀스윙에서 채가 위치가 여기다. 그럼 이만큼 내리막이면은 여기가 맞는 겁니다. 이 땅하고 지면하고의 손의 높이.
자, 이해가 되시죠? 이런 내리막, 풀, 평지에서 내 손이 이제 풀스윙을 쳐가지고 손이 여기 있다. 이 내리막이 이렇게 벌어지죠. 풀스윙하면 여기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서 끝내주셔야 돼요. 대신에 백스윙은 경사도 따라서 가파르게 들어주시면 되고, 들어서 뒤는 크고 앞은 짧게. 그럼 이 경사도에 따라서 그 스윙이 대칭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이 다리를 살짝 빼라는 이유는 이 다리 위주로 쳐야지만 내가 뒤집어지는 것도 병-, 방지가 되고, 그리고 내리막 샷이라는 거는 이렇게 뒤로 떨어지면은 거의 실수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 덮어가는 느낌이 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중심을 이렇게 놓고, 내리막이니까 내리막 쪽에 중심을 놓고 가파르게 와가지고 땅, 땅으로 이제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은 아, 이렇게 치면 공이 안 갈 것 같지만 정확히 맞고 탄도가 낮기 때문에 런이 많이 발생해서 제 거리가 거의 다 갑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이제 오르막. 오르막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얘기했죠. 아, 가운데서 모르니까 높은 쪽이다. 높은 쪽에 공을 놓으시고, 내리막은 반대로 족장을 넣어줬죠. 자, 오르막을 만약에 이렇게 하고 치면 어떻게 될까요? 채가 안 빠져나갑니다. 왜냐하면 이 샷을 이쪽으로 한 거는 채를 내려뜨리기 위해서 한 거고, 그럼 아주 쉽죠. 반대로 오르막은 발을 반족장을 빼주시고 높은 쪽에 놓고 그냥 스윙을 해줍니다. 이거는 풀스윙까지 가셔도 상관없어요. 다만 중심은 약간 왼쪽에 실어 놓고 빼주니까 채가 걷어 올리기가 편해지죠. 이 경사도에 따라서 가기가 쉽죠. 자, 그래서 약간 내리막 샷하고 정반대, 공의 위치도 정반대. 그리고 이때는 클럽을 한 클럽을 더 잡아주세요. 왜 그러냐? 탄도가 높이 뜨기 때문에 이런 오르막에서는 평지 탄도가, 평지에 탄도가 여기다. 그럼 이렇게 오르막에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거리가 저만큼 짧아져요. 런이 적어지고요. 내리막 샷은 런이 많아지지만 오르막 샷은 런이 적어지면서 탄도가 높이 뜨죠. 그래서 한 클럽을 더 잡고 가볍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주 간단하죠. 정리를 해드릴게요. 내리막 샷. 공은 높은 쪽에, 그 다음에 스탠스는 한쪽 장 빼주고, 뒤는 높고 앞은 낮게. 반대로 오르막 샷. 자, 발은 반족장, 왼발을 빼주고 공은 가운데서 높은 쪽. 그 다음에 치고 나서 피니시를 조금 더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정리를 해주시면은 잊어먹지는 않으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려운 샷이죠. 내 공이 산에 올라갔어요.
이런 상황이 됐어요. 발은 여기 있는데 공이 여기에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휴, 탈출하기 힘드니까 캐디가 샌드웨지나 에이웨지를 딱 줍니다. 근데 거리는 백오십 미터 정도 남아요. 산에 드라이브 쳐서 올라가면은 그 목표를 딱 보고 샌드웨지를 보고 딱 쳤습니다. 그럼 샌, 이 자체가 평지가 돼버리기 때문에 샌드웨지는 누워있죠. 그래서 내가 목표를 보고 딱 때리면은 공은 반대로 목표를 한 거고 내 쪽으로 와버립니다. 다시 또 러프로 가기 확률이 높아져요. 아니면은 쑥 들어가가지고 공이 제자리에 있던가. 그럴 때는 칠 번이나 육 번 로프트가 서 있는 채가 더 편합니다. 풀스윙을 하지 못한 상황에서는 채가 서 있는 채가 맞춰만 주면 멀리 가고, 그 다음에 로프트가 누워있으면 내가 이 상태에서 이 방향을 보는데 로프트가 누워있는 채는 샌드웨지는 이 정도 각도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누워있으니까. 그럼 치면은 공이 이리 와버립니다. 그래서 로프트가 서 있는 채로 깃대보다 발보다 높은 거는 오 미터나 십 미터를 우측으로 봐주고 스탠스를 견고하게 딱 봐가지고 그 다음에 높은 쪽의 중심을 살짝 앞쪽으로, 왜냐하면은 발바닥 전체가 다 있으면 오르막이기 때문에 뒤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약간 앞쪽에다 두시고 채는 상당히 짧게 잡아주고 로프트는 큰 채에도. 그래가지고 이건 진짜로 뭐 다리를 쓰면 안 됩니다. 이렇게 공이 높을 때는 우리가 퍼트 하듯이 타점을 딱 잡아놓고 어깨와 임팩만 딱 해가지고 칠, 팔십 미터를 보내줘야 돼요. 올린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적당히 낮은 건 할 수 있겠지만은, 자, 보여드릴게요. 풀스윙을. 자, 백오십 미터짜리. 어우, 내 벨트에 걸리는 높은 라이죠. Uphill. 자, uphill lie에서. 자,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uphill lie의 능선이 똑바로 되어 있지 않아요. 높은 쪽이 또 있어요. 그 와중에. 그죠? 그 높은 쪽에다 살짝 공을 놓고 잡고 하나, 끝. 거의 상체 유지. 하체는 딱 땅에다 박아놔야 돼요. 돌아가 버리면 뒤로 넘어가 버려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은 스윙 자체가 굉장히 플랫하다고 느껴지죠. 이렇게 많이 더 이렇게 높다 그러면 이렇게 와줘야겠죠. 이 정도 높다 그러면 이렇게 와야 되고. 자, 그렇게 해서 옆으로 플랫하게 가셔야 되고, 반대인 상황. 와, 공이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밑에 있어요. 산 능선에 걸려가지고 내가 치는 자리가 우측 능선에 가려면 오르막이 오지만 좌측 능선에 걸려면 이제 내리막이 되죠. 자, 이제 똑같습니다. 그 와중에도 높은 쪽이 있고, 그 내리, 내가 공이 이십 센티미터 밑에 있어도 그 와중에도 노르막, 내리막이 살짝 있습니다. 약간 높은 쪽에 놓고, 차이는 정반대죠. 공이 발보다 밑에 있으니까 스탠스는 넓게 벌려주고, 자, 채는 짧게 안 잡으셔도 돼요. 적당히 길게 내 잡는 만큼 잡아주고, 차이점은 딱 하나. 아까의 오르막 uphill lie에는 플랫한 느낌이 들어가고 그 각도대로 가줘야 되니까. 공이 발보다 밑에 있으면은 채가 뒷면에서 봤을 때 채가 정상적으로 공이 발보다 밑에 있을 때는 이렇게 오면 절대로 안 맞습니다. 생크 나거나 빗맞을 확률이 많아요. 자, 백스윙을 봐보세요.
살짝 안으로 빼주고 채를 세워줍니다. 가령 이게 안 쓴다, 세우기 힘들다 그러면 약간 닭날개까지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완전히 직각이 돼버리죠. 그래야지만 채가 바로 땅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거 차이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개념들을 사람들이 몰라서, 아, 공이 발보다 밑에 있는데 똑같은 느낌의 스윙을 딱 치고 나면 생크가 나서 우측으로 갈 확률이 엄청 많아지고, 다음에 공보다 높은 거는 샌드웨지를 갖고 와가지고 쳐가지고 왼쪽으로 가는 경우, 그런 것만 조심하시고, 스윙의 궤적은 업라이트한 스윙이 돼요. 채가 서 있는 느낌까지 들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대로 눌러버리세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깃대가 백오십 미터다 그러면은 좌측을 오 미터, 십 미터를 봐주세요. 자연 슬라이스가 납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드릴게요. 공이 발보다 높으면은 깃대보다 오 미터, 십 미터 우측을, 높은 쪽을 보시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높은 쪽. 공이 발보다 밑에 있다 그러면 좌측 오 미터, 십 미터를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이 발보다 높다, 플랫한 스윙에서 어깨 유지의 스윙. 마찬가지로 공이 발보다 밑에 있다, 업라이트하게 채를 세워주고 치고 사분의 삼 스윙. 똑같습니다. 궤적만 틀린 것 뿐이고, 그쵸? 그럼 이렇게 하면, 아, 내리막도 할 수 있고 오르막도 할 수 있고 uphill lie, up down lie까지 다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공의 위치는 아까 높은 쪽. 그래서 조금만 생각하고 가시면 어떤 나이가 와도, 아, 우리 프로님이 뭐라고 얘기했구나 생각이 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무조건 높은 쪽이라고 공의 위치도 설명을 하고, 아, 발보다 밑에 있으면 업라이트하게, 발보다 높으면 플랫하게, 이렇게만 정리를 해줘도 절반은 먹고 들어갈 수가 있죠. 그쵸? 그러니까 조금은 생각을 해보셔도 되고 연습을 이렇게 좀 해보셔야겠죠? 네, 궁금한 거는 저한테 항상 문의를 하세요. 그리고 골프라는 거는 내 상식에서 책에 나온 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 사람마다 키, 몸무게 다 틀리니까 나이도 틀리고, 어, 궁금한 게 생겼어요. 골프장 갔다 와서. 아우, 씨, 이런 나이에서 어떻게 치나. 아, 대충 누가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맞겠지 하다 어떻게 맞으면 너 그게 맞는 줄 알아요. 내가 깨름직하면 꼭 물어보세요. 와가지고, 아, 프로님, 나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했는데 다음에 어떻게 했으면 어떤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꼭 물어보시고 연습을 하는 게 개운합니다. 감사합니다.